안녕하세요. 비발디 연구소의 이창현입니다. 오늘은 프레젠테이션에 대한 이야기를 할 건데요. 특히 프레젠테이션 중에 화면에 대한 이야기를 잠시 해볼까 합니다. 일단 질문 하나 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여기에 계신 분들 중에 화면을 띄워서 프레젠테이션, 즉 발표를 해봤다 하시는 분 손 한 번만 들어주십시오. 해봤다. 대부분 하셨고, 내려주시고, 아직 안 해봤다. 두 분 아직. 제가 이 질문을 하면 대부분 한 90% 이상인 사람들이 자기가 화면을 띄워놓고 프레젠테이션을 해봤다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만큼 현재는 프레젠테이션의 시대고, 그리고 화면을 함께 사용하는 프레젠테이션 시대입니다. 그렇다면 이 프레젠테이션이 뭐고 화면을 어떻게 사용하면 좀 더 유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할 건데요. 일단 프레젠테이션이 뭔지 한번 알아봅시다. 프레젠테이션. 프레젠테이션이라고 하면 다들 발표라고 그냥 말하고 끝나더라고요. 근데 곰곰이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저 단어를 보다가 한 개 숨어진 단어를 찾았는데 혹시 어떤 단어가 보이십니까? 한번 끊어볼까요? 중간에? 맞춘다기보다 저도 막 쳐다보고 있는데 글씨가 하나 숨어 있더라고요. 뭐가 있냐면 present라는 글씨가 숨어 있었습니다. Present가 어떤 의미가 있죠? 네? 맞아요. 선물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두 번째는 뭐냐면 현재라는 의미도 있죠. 이 두 개가 다 있는데요. 즉 발표하는 현재 선물을 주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어요. 근데 문제가 생겼습니다. 뒤에 단어가 남아있어요. 이걸 곰곰이 찾아봤습니다. 이거 뭘로 할까 고민하다가 오? 이 단어를 갖다가 붙이면 될 것 같다 하고 붙여봤어요. 이렇게요. 오! 그래서 프레젠테이션이란 전 정의를 이렇게 해봤어요. 선물을 주면 돼요. 뭘 통해서? 소통을 통해서. 지금 제가 여러분들께 물론 다른 선물도 드렸지만 그런 선물 말고 여기서 지금 드릴 거는 어떻게 하면 프레젠테이션 화면을 잘 전달할 수 있는지에 대한 정보에 대한 선물을 드리는 겁니다. 어제는 어떤 선물을 드렸냐면 sweet spot이라는 걸 가지면 잠재력이 폭발한다라는 이야기까지 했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선물을 드리면 됩니다. 근데요, 저 혼자 여기 와서 떠들고 그냥 가면 재밌을까요? 재미없을까요? 여기서 소통을 해야 되는 거예요. 소통. 다른 말로 주고 받고 주고 받고, 이게 굉장히 중요했어요. 그래서 이 두 가지 선물을 주면서 소통하는 그것이 바로 프레젠테이션이다 라고 저는 개념을 정의 한번 해봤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프레젠테이션을 할 때 누가 주인공입니까? 제가 주인공입니까? 화면이 주인공입니까?
아, 삿대질 해도 됩니다. 이럴 때. 네. 네, 누가 주인공입니까? 네, 맞습니다. 제가 주인공입니다. 근데 사람은요, 시각 정보에 더 많이 집중하게 될까요? 청각, 즉 제가 말에 더 집중하게 될까요? 맞아요. 시각에 집중이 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요, 화면을 훨씬 더 빨리 인지하게 된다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혹시 발표할 때 이런 화면 보셨나요? 다들 지금 한 번쯤 경험하셨죠? 심지어 불 조명까지 꺼서 발표자 얼굴까지 안 보입니다. 그리고 뒤에 보면 화면에 볼거리가 많아지면 발표자가 주인공이 될까요? 화면이 주인공이 될까요? 화면이 주인공이 돼버리죠. 주인공이 바뀌어버립니다. 그래서 저는 여기서 드리고 싶은 말은 절대 주인공을 화면에게 뺏기지 말라는 이야기를 오늘 하러 왔습니다. 자, 그래서 프레젠테이션의 주인공은 발표자입니다. 즉 하시는 본인 본인 여러분들입니다. 그래서 화면을 어떻게 구성하면 발표를 하는 주인공이 될 수 있을까에 대한 이야기를 하러 왔습니다. 첫 번째 법칙은요, 키스 법칙입니다. 키스. 키스하니까 다른 생각 떠올리지 말고 여기서 말씀드리는 키스 법칙은 그런 키스가 아닙니다. 혹시 이 키스가 뭔지 아시는 분 계신가요? 줄임말입니다. 뭐냐면 Keep it simple and short. 유지하라. 간단하고 짧게. 간단하고 짧게 유지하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 여러분들이 이 화면을 먼저 보게 되어 있습니다. 왜? 제가 아까 미리 말씀드렸다시피 시각 정보가 먼저 인지가 된다라는 겁니다. 근데요, 보고 나면 볼 거 있습니까? 없습니까? 크게 없죠. 다시 저한테로 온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그래서 가급적이면 화면을 너무 화려하게 만드는 건 좋지 않다라는 이야기를 첫 번째 키스 법칙입니다. 키스 법칙 중에 신호 대 잡음비라는 게 있습니다. 즉 내가 전달하고 싶은 신호가 있고요, 나머지는 잡음에 해당되는 게 있는데 다음 장면에서 신호와 잡음을 구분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서 전달하고 싶은 메시지는요, 2015년도에서 16, 17, 18년도까지 점점 자전거 대수가 판매가 늘어나고 있다는 걸 전달하기 위해서 이 화면을 썼습니다. 이게 신호죠. 그렇다면 잡음은 어딥니까? 아, 자전거 옆에, 여기 소위 말해 클립 아트 이런 거 좋지 않습니다. 저 끝에 자전거, 그리고 이 도표 안에 뒤에 있는 사진들, 즉 잡음에 해당되는 것들이 너무 많습니다. 이럴 때는 잘 모르면 일단 잡음을 다 지워버리는 겁니다. 이렇게요.
다 지워버립니다. 그냥 메시지만 딱 남기는 겁니다. 이것 또한 오히려 잡음이 많은 것보다 적은 것이 훨씬 더 전달력이 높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이번에는요, 여기서 하고 싶은 메시지는 한국이 미국보다 아직 비만율이 10배 정도 낮다. 그러니까 유지를 잘해서 건강관리를 하자라는 이야기를 하러 왔는데요. 여기에서는 잡음이 뭘까요? 일단 저기 옆에 있는 사진, 옆에 있는 사진 또 있어요. 가운데 보면 자료가 많습니까? 적습니까? 조금 많은 편이죠. 이럴 때는 핵심 되는 자료를 제외하고 나머지는 삭제해 주는 게 또 하나의 방법입니다. 이렇게 바꾸는 겁니다. 거기다가 강조해주고 싶은 부분을 이렇게 빨간색을 주시고요. 그리고 메시지, 즉 10배 정도가 되니까 이렇게 보조선을 하나 더 달아주시는 방법입니다. 그렇게 되면 화면이 좀 더 깔끔해지고 전달력은 높아집니다. 또한 제가 말씀드렸던 주인공을 화면이 아니라 저쪽으로 유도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잡음을 무조건 지워야 할까요? 그것만은 아니에요. 요 자료를 딱 보면 이쪽 우측 하단부가 많이 비어 있죠. 이 우측 하단부가 많이 비어 있는데 이 우측 하단부에 잡음을 살짝 집어넣으면 어떨까요? 이렇게요. 어떻습니까? 즉 잡음이라고 무조건 다 지운 것보다 빈 공간이 있거나 여백을 살짝 활용할 수 있다면 잡음을 조화시키는 게 또 하나의 방법이었습니다. 그래서 신호와 잡음의 조화를 잘 이루는 게 첫 번째, 키스 법칙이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뭐냐면 제가 예전에 SNS에 대한 강의를 했었습니다. 그 강의를 할 때 썼던 첫 번째 만들었던 화면이었는데요. 이런 화면 많이 보셨죠? 많이 보셨죠? 제가 학교 다닐 때 이게 강의안으로 띄우기도 하고 그리고 저희가 프린터에서 공부하기도 했던 그런 자료였던 것 같아요. 근데요, 이 화면을 어떻게 하면 주인공을 뺏기지 않고 저쪽으로 올까요? 화면 메시지, 즉 잡음을 다 지워버리면 되죠. 이렇게요. 다 지워버리는 겁니다. 그리고 주인공을 누구로 만들어라? 저로 만들어라. 나머지 부연 설명은 그냥 말로 하시면 돼요. 말로. 간단한 제가 강의를 하면 블로그 다들 아시죠? 블로그 운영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블로그는 상어와 같습니다. 상어의 특징은 혹시 상어가 부레가 없는지 아십니까? 부레, 즉 물에 뜨지 않습니다. 그래서 상어는 헤엄을 계속 쳐주지 않으면, 심지어 잘 때도 쳐주지 않으면 네, 가라앉게 됩니다. 그래서 상어는 계속해서 헤엄을 친다는 겁니다. 블로그도 마찬가지예요. 상위 노출이 되기 위해서는 이런 글을 계속 올려주는 헤엄치는 작업이 필요합니다. 꾸준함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블로그는 상어와 같습니다. 꾸준함이 필요합니다. 이 강의를 할 때 이 화면이 나을까요? 이 화면이 나을까요?
이게 낫죠? 근데 사실상 친절하긴 이게 더 훨씬 친절해요. 근데 사람들은 친절하다고 좋은 게 아니라 제가 말하고 있는데 상어는 부레가 없습니다 라고 하는 순간 여러분들은 벌써 다 읽어버려요. 주인공을 이쪽으로 다 뺏기게 된다라는 거죠. 텍스트가 많으면 좋지 않습니다. 그런데 블로그는 상어와 같다라고 제가 했는 화면에 보면 한 슬라이드에 하나의 메시지만 남기는 겁니다. 이게 바로 두 번째 방법이었고요. 근데 저한테 이런 질문이 많이 옵니다. 저희 회사나 아니면 저희가 운영하는 곳에는 메시지가 많아야 돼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그때는 또 하나의 방법이 있습니다. 어떻게 하냐면 이 화면을요, 가급적이면 최대한 줄여봅니다. 그리고 좀 크게 해봅니다. 여기서 더 큰 건 뭐냐면 다 보여주지 마십시오. 말과 메시지를 일치시키는 겁니다. 다른 말로 애니메이션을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블로그는 상어와 같습니다. 이렇게 하면 일단 보고 주인공을 다시 저쪽으로 돌아오죠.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방법인데 부레가 없습니다. 그래서 헤엄을 이렇게 칩니다. 뭐 이런 이야기를 맞춰서 말과 메시지를 맞춰서 전달하게 되면 훨씬 더 심플하게 유지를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세 번째는 애니메이션입니다. 이분 누군지 아시겠어요? 힌트는 어린 왕자. 네, 생텍쥐페리가 한 말인데요. 완벽함이란 함께 읽어볼까요? 완벽함이란 시작! 완벽함이란 더 이상 보탤 것이 없는 상태가 아니라 더 이상 뺄 것이 없는 상태이다. 네, 와우, 정말 한마디로 정의를 잘 해주셨어요. 완벽함이란 더하는 것이 아니라 빼고 빼고 또 빼고 남기는 게 바로 완벽함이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KISS 법칙 유지하십시오. 짧고 그리고 심플하게. 세 개 이야기했습니다. 첫 번째는 신호 대 잡음비, 두 번째는 one slide one message, 세 번째는 애니메이션. 요 세 가지를 사용해서 하셔서 KISS 법칙, 즉 간단함을 유지하십시오. 그러면 골칫거리가 하나 있습니다. 텍스트 사용해야 됩니다. 텍스트 사용해야 되는데 어떻게 하면 잘 사용할 수 있을까 한번 찾아봅시다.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전에 오시면서 이정표 보셨나요? 혹시 이정표에는 어떤 글씨체가 사용됐는지 기억이 나시나요? 어?
고딕체?
고딕체 맞아요. 보니까요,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 이정표에는 고딕체를 사용합니다. 제가 또 찾다가 보니까 한국직업방송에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고딕체를 사용을 합니다. 매체죠. 또 보면요, 뉴스에도 어떤 체를 사용하냐면 고딕체를 사용합니다. 그래서 저는 고딕체를 사용하는 것이 훨씬 전달력이 좋다라는 걸 알아냈습니다. 자, 보시면 원래는 세리프체, 산세리프체라고 하는데 조금 어려우니까 일단 세리프체에 대한 특징은 뭐냐면 저 끝에 보시면 구부러져 있습니다. 좀 이렇게 구부러져 있어요. 그리고 산세리프체는 없어요. 조금 쉽게 하겠습니다. 뭐 여기 좀 헷갈릴 수도 있으니까 우리가 흔히 말하는 명조 계열체고요. 그리고 이쪽은 고딕체 계열입니다. 자, 그러면 명조체가 사용될 때 유리할 때가 있고요. 고딕체가 사용될 때가 유리할 때가 있어요. 혹시 책 좋아하시나요? 네. 책 보시면 책은 주로 명조체가 되어 있을까요? 고딕체가 되어 있을까요? 맞아요. 왜? 명조체는요, 가독성이 좋습니다. 계속해서 읽기에는 눈의 피로도가 명조체가 훨씬 더 유리합니다. 그래서 책의 대부분 본문들은 명조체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요, 방금 보셨다시피 순간적으로 전달하는 일명 판독성이라고 합니다. 판독성. 전달했을 때 판독적으로 순간적으로 탁 들어오는 글씨는 고딕 계열이 훨씬 더 유리합니다. 느낌이 잘 안 오시죠? 그럼 제가 직접 비교를 해드리겠습니다. 좀 전에 보신 슬라이드인데요. 블로그는 상어와 같다. 명조체 계열이고요. 두 번째는요, 고딕체 계열입니다. 손 들고 한번 볼게요. 1번, 명조체 계열이 조금 더 괜찮은 것 같다. 2번, 고딕 계열이 좀 더 나은 것 같다. 아, 네. 아유, 대부분 다 손 드셨네요. 저도 실질적으로 비교해 보니까 이 파워포인트 화면에는 가급적이면 고딕 계열로 가는 것이 훨씬 더 유리하다라는 걸 알아냈습니다. 그래서 텍스트를 사용할 첫 번째 팁은요, 고딕 계열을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추천 폰트를 몇 개 소개해드리고 갈게요. 첫 번째는요, 다음 카카오에서 제공하는 다음 고딕이 있습니다. 참고로 무료로 제공되니까요. 다운받아서 설치하셔야 됩니다. 원래 조금의 노력이 필요합니다. 설치해서 깔아야 되는 그런 설치, 그 정도는 하셔야 여러분들이 조금 화면이 좋아지지, 노력 없이는 절대 좋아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 좀 하시고요. 두 번째는 뭐냐면 네이버 나눔 고딕. 이것도 마찬가지로 무료입니다. 세 번째는 서울 서체. 시체 아니고 서체를 치시면 서울시에서 무료로 다 배포하고 있으니까요. 꼭 한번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는요, 개인한테는 무료로 주고 있습니다. 제가 가장 좋아하는 폰트입니다. 폰트통에 아메리카노라는 폰트가 있는데요. 이 폰트는 고딕 계열인데 세 가지 종류를 다 합니다. 약간 얇은 거, 중간 거, 가장 굵은 거, 이렇게 세 가지를 다 제공하니까 꼭 한번 설치하셔서 사용하시면 훨씬 프레젠테이션의 퀄리티를 올릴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크게 만들거나 작게 만드는 방법입니다. 크게 만들거나 작게 만들어야 되는데요. 이렇게 하면 별로 크지 않죠. 그럼 이렇게 되면 어떨까요? 강조하고 싶은 부분은 크게, 나머지는 작게 하시면 되는 거예요. 조금 더 힌트를 드리면 색깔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흰색 바탕에는 강조색은 빨강입니다. 참고로 검정색 바탕에는 강조색은 노랑입니다. 많이들 빨강을 사용하시는데 노랑을 사용하시고요. 저는 이걸 누구한테 배웠냐면 바로 이 사람한테 배웠어요. 누군지 아시죠?
스티브 잡스 프레젠테이션 하는 화면을 봤습니다. 와, 충격이었습니다. 그 전까지는 빡빡한 슬라이드였는데요. 스티브 잡스는 그렇게 사용하지 않습니다. 가장 핵심되는 메시지를 가장 크게 적어버립니다. 그리고 나머지 부연 설명을 작게 적더라고요. 와, 여기서 저는 영감 받았습니다. 어제 제가 했던 그 sweet spot 기억나시나요? 그 화면을 잠시만 들고 와보겠습니다. 제가 요걸 힌트를 썼죠. 가장 핵심되는 메시지는 크게, 나머지 부연 설명은 작게. 요렇게 하는 방법이 두 번째 방법, 크거나 작게 만드는 방법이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제가 보여드렸던 화면도 요렇게 키우면 어떻게 될까요? 조금 더 나아 보일 수 있어요. 이런 방법으로 크거나 작게 사용하시는 게 훨씬 더 전달력이 높아집니다. 텍스트의 세 번째는 뭐냐면, 텍스트를 사용할 때 이런 이미지 위에 사용할 때가 굉장히 많습니다. 이럴 때 보면요, 가끔씩 글씨가 이미지와 겹쳐서 잘 안 보일 때가 있어요. 이럴 때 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가 뭐냐면 바로 텍스트 박스입니다. 박스를 하나 쓰는데요. 그냥 박스를 쓰면, 즉 투명도가 없는 박스를 쓰면 너무 이렇게 동떨어져 보이는 게 있어요. 근데 투명 박스를 사용하게 되면 이렇게 함께 있는 것처럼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사용하시고, 마찬가지 지난 시간에 사용했던 화면도 이렇게 사용하지 않았고 제가 어떻게 사용했죠? 박스를 이렇게 넣었죠. 아, 박스를. 왜? 뒤쪽에 있는 이미지가 앞에 있는 텍스트에 잡음이 된다라는 겁니다. 이럴 땐 잡음이 된다고 생각하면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훨씬 더 유리합니다. 그래서 텍스트 박스를 사용해서 훨씬 더 화면을 깔끔하게 만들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자, 텍스트 잠시 정리하겠습니다. 세 가지 이야기 해드렸습니다. 첫 번째는요, 고딕 계열. 아, 고딕 계열. 지금도 계속해서 고딕 계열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요, 크거나 작게. 지금도 마찬가지. 중심은 크게, 나머지 부연은 작게. 마지막 세 번째는요, 네, 텍스트 박스를 사용해서 투명도를 주셔야 됩니다. 투명도를 주셔서 텍스트 박스를 사용하면 굉장히 전달력이 높아집니다. 자, 이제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는 텍스트 다음 힘든 게 바로 이미지인데요. 이미지를 사용하다가 이렇게 한번 만들어 봤어요. 킹 왕짱버거. 왕짱인 것 같습니까? 아닌 것 같죠? 근데요, 여러분 광고를 잘 보시면 광고는 메시지와 가장 잘 어울리는 이미지를 사용을 하더라고요. 똑같은 이미지인데요, 이렇게 표현하면 어떻게 될까요? 그래서 우리는요, 지하철 다니시면서 그냥 멍청하게 가만히 계시지 마십시오. 주변에는 자료가 널려 있습니다. 그걸 보고 고딕체다, 그걸 보고 이미지는 이렇게 써야 되겠다라는 생각들을 계속적으로 하시면요, 공부하시는 거예요. 공부하시는 거예요. 이미지를 사용하는 첫 번째 방법은 이미지와 텍스트, 즉 메시지에 맞는 이미지를 선정하는 방법입니다. 이 방법은 눈을 키우셔야 돼요. 특히 광고나 TV 매체를 잘 보시면 눈높이가 많이 올라갑니다. 제가 방금 전에 이 화면을 보여드렸는데 잡음이 있다고 해서 살짝 이렇게 넣어봤어요.
좀 이상하죠?
네.
왜 그럴까요?
색이 너무 대비되는 것 같아요.
맞아요. 정확합니다. 색이 대비됩니다. 다른 말로 바탕색과 떨어져 보이죠?
네.
그러면 이렇게 하면 어떨까요? 네. 화면이요, 일치성을 가집니다. 단색 이미지와 단색 배경이 통일시키면 한 장으로 보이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한 장으로 만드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요. 단색 배경을 사용하시는 겁니다. 검정색 단색 배경이니까 바탕색을 검정색으로 가져가는 방법이에요. 예전에 제가 SNS 강의를 할 때 이런 화면을 한번 만들어 봤어요. 이미지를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를 가지고 왔습니다. 여기서 제가 이제 힌트 드렸으니까 이거 어떻게 하면 된다?
바꿔. 흰색으로.
맞아요, 네. 이미지가 다 단색인데 통일을 시켰어요. 흰색 이미지를 다 가지고 왔죠. 이렇게 보면 어떻게 될까요? 이렇게 보면요, 화면이 한 장면으로 보입니다. 한 장면. 즉 이미지가 여러 개가 있다고 물론 있지만 보시는 분들은 여러 개라고 생각 안 하고 단색 배경이 연속되어 있기 때문에 한 장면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단색 이미지를 사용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 화면들을 서로 서로 구성을 잘 하셔서 여러 개를 단색을 통일시켜 버리면 조금 전에 제가 했던 그런 식의 효과를 누릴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이미지 세 번째 마지막입니다. 요 화면이 있는데요. 이 화면에는 단색 배경 물론 썼습니다. 그리고 고딕 계열 무조건 썼습니다. 근데요, 하나의 더 장치가 있는데요. 혹시 이런 선 보셨나요? 3등분 격자선이라고 합니다. 카메라나 휴대폰으로 사진 찍을 때 가끔씩 이런 격자선이 나타납니다. 이 격자선에 겹쳐지는 요 네 개의 점 보이시나요? 요 네 개의 점. 이걸 뭐라고 부르는지 혹시 아시나요? 여러분 다 아는 용어예요. Sweet spot은 좀 전 시간에 거 역시 위트 있으십니다. 이걸 뭐냐고 하면 이 지점에 이미지나 텍스트가 놓이면 힘을 갖는다고 해서 파워포인트 지점이라고 합니다. 아, 다들 그 프로그램 다 사용하시죠? 파워포인트라고 하는데요. 이 지점에 물론 지금 현재는 이미지는 이 두 개의 지점에 위치를 시켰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좀 전에 배웠던 텍스트도 마찬가지로 저기 위치를 시켰습니다. 이렇게 되면 좀 더 구성하기가 쉽습니다. 배치하기가 쉽습니다. 몇 개의 화면 더 보여드릴 건데요. 제가 조금 전에 또 보여드렸던 화면이에요. 여기서도 사실은 3등분 격자선을 통해서 파워포인트 위치에 다 이렇게 놨습니다. 안 보인 것 같지만 저는 이걸 계속 하다 보니까 제 눈에는 이렇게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파워포인트 위치에 이미지 두 개 그리고 텍스트 두 개를 위치시키니까 훨씬 더 전달력이 높아졌습니다. 그렇게 사용해 보시고요.
마찬가지. 요 화면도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죠. 이렇게 되어 있고 마찬가지 이미지의 파워포인트 지점에 딱딱 위치시키고 있었습니다. 요 3등분 격자선을 잘 활용하셔서 파워포인트 지점에 이미지와 텍스트를 놓는 방법입니다. 이미지에 대한 이야기 했습니다. 세 가지 이야기 했는데요. 첫 번째는 메시지와 이미지가 부합되는 것을 사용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뭐냐면 단색 배경화면입니다. 단색 배경화면을 많이 위치시켜서 배경화면을 똑같이 만드는 방법입니다. 세 번째는 파워포인트 지점에 이미지와 텍스트를 놓는 방법에 대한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자, 지금까지 주인공이 되는 프레젠테이션 디자인 기법에 대한 이야기를 했는데요. 뭐 많은 이야기들을 했습니다. 정리가 잘 안 될 것 같아서 마지막으로 정리를 하면, 첫 번째, 간단하게 유지하라는 이야기를 해드렸습니다. 가급적이면 잡음을 최대한 지우고 조화를 시키는 방법에 대한 이야기했습니다. 두 번째는요, 텍스트에 대한 이야기했습니다. 고딕 계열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또 기억나는 게 뭐 있죠? 크거나 작게. 그렇게 사용하는 방법. 마지막 세 번째는 이미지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 이미지는 가급적이면 메시지와 부합되고, 그리고 파워포인트 지점. 그런 이야기들을 다 해드렸습니다. 많은 분들이 화면을 주인공으로 만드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여기 계신 분들, 그리고 이 강의를 들으시는 시청자 여러분은 화면이 아니라 발표자, 여기 계시는 본인이 주인공이 되시는 프레젠테이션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주인공이 되는 프레젠테이션 디자인 기법에 대해서 이야기 들어봤는데요. 이번 순서는요, 강연자의 삶에 영향을 끼친 인생책 소개해 주시는 시간입니다. 오늘 어떤 책 준비하셨어요?
네, 제가 준비한 책은 최고의 선물이라는 책입니다.
네. 오, 네.
부제로는 오늘보다 더 나은 내일을 위한 최고의 선물이라는 책입니다.
네, 저자 소개와 책 소개 간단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책은 여훈 씨가 쓴 책인데요. 카피라이터로 활동을 하셨어요. 그래서 정말 가슴에 이렇게 팍팍 꼽는 문장들이 많아서 제가 선정하게 됐고요. 저 또한 책을 굉장히 좋아하지 않았고 난독증이 있어요. 그래서 긴 문장을 잘 못 읽어서 이게 되게 단문으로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단문이 되어 있는데 제 인생에 영향을 줄 만큼 굉장히 좋은 문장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인생책으로 들고 왔습니다.
네, 혹시 책 내용 중에 감명 깊게 읽으신 소절 있으면 소개해 주세요.
네, 제가 여기 이 책을 읽은 것 중에 가장 핵심되는 메시지가 여기 있었어요. 술에 취해 보이는 것은 헛것이지만 꿈에 취해 보이는 것은 현실이 될 미래다.
저는 이 문장을 읽고요. 와, 지금까지 술에 많이 취해 있었던 것 같아요. 꿈에는 거의 취해 있지 않았어요.
어,
아, 그러면 술 많이 줄이고 꿈에 취하자. 그 마음을 먹고 실제로 꿈에 취하기 시작했습니다. 어제 했던 영상에서 보셨다시피 저는 그렇게 꿈에 취해서 한 계단 한 계단 왔습니다. 사실 그 꿈 중에 하나가 뭐가 있었냐면 방송에서 강의하는 게 제 꿈 중에 하나였습니다. 어떻게 보면 그 꿈을 10년 전에 꿨습니다. 오늘 KTX를 타고 서울에 와서 방송에 나간다라고 그때 당시에 적어놨어요. 그렇게 꿈에 취해서 했는데 감사하게 청산유수팀께서 불러주셔서 <laughs> 제가 그게 실제로 일어난 그런 날이기도 하고요.
네.
꿈에 취하니까 오늘이 만들어졌습니다. 아무튼 여기 계신 스태프분들 그리고 MC님 불러주셔서 감사하고 꿈에 취하니까 진짜 현실로 일어납니다.
네.
여기 계신 분들도 술이 아니라 꿈에 취했으면 좋겠다는 말씀드립니다.
네, 유익한 말씀 정말 많이 해주셨는데요. 말씀해 주신 것처럼 우리 모두가 꿈에 취할 수 있는 사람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멈춰있던 마음과 생각이 흐르는 시간 청산유수, 다음 시간에도 멋진 강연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